A랑 B가 영에서 삼 초일 때까지 가속도는 삼분의 이 미터 per sec 제곱으로 같고 그 B만 가속도는 삼에서 오 초가 이고 그 육에서 이가 사여서 이 미터 per sec 제곱이고 A에서의 가속도는 영이에요.
예.
그러면은 이때 그 육 뉴턴의 힘이 작용해서 등가속도 직선 운동하다가 P가 끊어졌으니까 F는 엠에이에서
음. 음.
육이 그 B에 대해서 풀면은 B의 질량에다가 B의 가속도를 곱한 게 되니까 B의 질량은 삼이 되고 어,
음, 어, 왜 그렇게 해야 되죠? <clears throat> A와 B가 끊어진 이후를 한 건가?
네, 네,
끊어진 이후를 쓴 거예요. 가속도 이는, 아, 저기 삼 초 이후에 B를 한 건가? 삼 초 이후에 B를 했나 보네. 어, 알겠습니다.
네. 어, 그리, 그래서 그 B의 질량은 삼이 되고 그리고 그 질량 A는 그 질량 A는
음. 음. 맨 처음에 에이비 같이 갔을 때를 한번 써야겠네, 식을.
어,
에이비 한 덩어리로 가고 있었죠.
네,
어. 끊어지기 전에 시간을 세워야겠네.
어, 끊어지기 전에는 얘가 그 질량이고 가속도가 삼분의 이가 육 뉴턴이니까 엠에이 더하기 삼이 구가 돼서 A의 질량은 육이 됩니다.
네.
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은 그 A에 작용하는 알짜힘의 크기는 F는 육 곱하기 삼분의 이 해서 사 뉴턴이 나와서 니은도 틀렸고 디귿은 삼 초부터 오 초까지 물체의 이동거리는 B가 A의 두 배라고 했는데 어, 삼 초에서 오 초까지 A는 요만큼, 요만큼 이동한 게 A는 사가 되고 넓이가 B는 넓이가 십이 돼요.
네. 음. 음.
그래서
뒤에 뒷꿈치 보세요. B가 간 거리.
오케이. 그 두 개를 음, 제곱한다.
네. 넓이 구하면 십이 돼서
네. 네.
어, 잠시만요.
지워줄까?
어, 네.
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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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얘, 얘가 이 삼각형 넓이가 사고 이 정사각형 넓이가 사여서 A는 사가 되고 B는 얘네 두 개 합쳐서 팔이 돼서 B가 A 두 배가 맞았어.
음.
삼 번입니다.
그러네요. 오케이.